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어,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사백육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벌써 삼월이 <laughs> 다 지나갈 것 같네요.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음, 오늘은 햇빛을 좀 쬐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어제 오전에 이제 헬스장에 갔다가 좀 뛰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햇빛이 너무 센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아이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헬스장에 런닝머신을 뛰었습니다. 런닝머신을 뛰다가 어, 주언규인가? 주언규가 뭐 어디에 글을 썼는데 거기에서 뭐 이거 해라 이거 해라 이거 해라 하는데 거기에 뭐 햇빛을 봐라, 하루에 뭐 얼마나 햇빛을 봐라 이런 거를 들었는지 글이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햇빛을 보래. 그리고 또 우연치 않게 또 다른 데서 또 햇빛을 봐라 이렇게, 어, 하는 거예요. 뛰다가. 그래서 이제 다 뛰고 난 다음에 이거 끝날 때까지만 좀 햇빛을 한번 보자, 볼 겸 그 지금 그때 듣고 있던 유튜브 들을 때까지만 음, 어, 햇빛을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붕어싸 많고 하나 딱 아이스크림 들고 제가 햇빛을 쐬러 이렇게, 어, 산책 겸 이렇게 나갔어요. 근데 와, 진짜 좋더라고요. 바람 한 점 없고 그냥 뭐 선크림도 안 바르고 뭐 안 씻고 갔거든요. 안 씻고 갔으니까 그냥 선크림도 안 바르고 그냥 딱 갔는데 와, 좋더라고요. 바람 한 점 없고 햇빛도 따뜻하고 그냥 그렇게 걸으면서 낮에 여기 옆에 수변공원에 이렇게 딱 걸으니까 그냥 차분해지기도 하고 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딱 집에 도착해서 그냥 바로 그냥 문 다 열고 청소를 했어요. 오랜만에. 제가, 어, 사실 좀, 어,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거의 집안 청소를 거의 안 해요. 집을 안 한다기보다, 어, 못하는 건 아닌데 뭔가 하여튼, 어, 집, 뭐 집에 있을 시간이 많이 없기도 하고 변명 같은데, 어, 어쨌든, 어, 창문 다 열고 바닥 막 이제 밀고 닦고 책상도 정리하고 이렇게, 어, 한번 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게 그 바깥에 한번 나오고 난 다음에 그렇게 제가 생각이 딱 그렇게 갔거든요. 막 이불도 한번 빨, 빨고 이렇게 딱 정리하고 차분하게 하니까 오, 되게 뭐랄까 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유지하면서, 어, 햇볕을 한번 좀 봐도 좋겠다. 지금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어제도 딱 따, 따뜻하고 낮에 딱 따뜻하고, 그래서 지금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 차 이십, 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에 이 봄은 이제 정말 끝일 수도 있어요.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진짜 진심으로. 그러니까, 어, 오늘 하루는 햇빛 그래도 잠깐이라도 쐬면 어떨까. 어, 사실은 뭐 우리 막 햇빛 보는 것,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 이거 햇빛 보는 거 좀 싫어요. 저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 이십오 년도 봄 이거 마지막인데 한번 그래도 오 분 정도 햇빛 한번 쬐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어, 오랜만에, 음, 그래도, 음, 어, 좀 진짜 지금 여러분도 딱 까먹고 이렇게 시간 후딱 지나가잖아요. 진짜 금방 여름 오니까, 어, 한번 햇빛도 한번 쐬는 그런, 어, 월요일 하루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 오늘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아니야. 일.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사랑의 신영재. 이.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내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 삼. 나는 부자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물, 충분히 베풀 수 있다. 오늘도 물질로 마음으로 꼭 한 가지 베풀자. 신영재. 사. 음. 사 번. 나는 사람들에게 꿈을 심어주는 강연가다. 이천이십칠 년 내 강의가 꽉 차있다. 오. 나는 전 국민이 청년다운 청년이라고 하면 나를 떠올리고 나는, 어, 청년의 대명사가 됐다. 육. 나는 서로의 삶을 빛나게 해주고 함께, 어, 성장하는 배우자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팔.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구. 나는 유머 있는 사람이다. 오늘도 빵 터지는 유머와 드립을 날렸다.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다. 십. 이만 사천삼백 일 뒤 후회하지 않도록 바로 오늘 심장이 뛰는 그 일을 했다. 십일. 어, 이렇게 이 햇빛을 쬐라고 하는데, 음, 지금이 제일, 어, 이십오 년도 중에서 가장 햇볕을 쬐기 좋은 한 주, 오십이 주 중에서 가장 햇볕을 쬐기 좋은 딱 한 주, 어, 이 주밖에 없어요. 어, 이 한 주 동안 햇볕을 뭐 짧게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어, 쬐면서, 음, 그, 뭐랄까, 되게 약간 소독은 아닌데 뭐라고 할까, 이걸 샤워라고 해야 되나, 이, 어쨌든 그 햇볕을 따뜻하게 맞으면서 정말 그 따스함을 또 느끼고 뭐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햇볕을 쬐면서 정말 마음의 어떤 힐링도 되고 또 그렇게 하-, 했더니, 음, 정말 평안한 그런 또 하루를 보내고 일주일을 보낼 수 있게 됐고 또 풍요롭게 삶을 누릴 수 있게 됐다. 어, 이렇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이, 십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화이팅!